하나님 사랑은 온전한 참사랑 내 맘에 부어주시사 충만케 하소서. 내 주님 참사랑 햇빛과 같으니 그 사랑 내게 비추사 뜨겁게 하소서.
그 사랑 앞에는 풍파도 그치며 어두운 밤도 환하니 그 힘이 크도다. 하나님 사랑은 온전한 참사랑 내 맘과 영에 채우사 새 힘을 주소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바울과 형제 소스데네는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과 또 각처에서 우리의 주, 곧 그들과 우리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이는 너희가 그 안에서 모든 일, 곧 모든 언변과 모든 지식의 풍족함으로 그리스도의 증거가 너희 중에 견고하게 되어 너희가 모든 은사에 부족함이 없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기다림이라. 주께서 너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끝까지 견고하게 하시리라. 너희를 불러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와 더불어 교제하게 하시는 하나님은 미쁘시도다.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모두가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내 형제들아, 글로의 지편으로 너희에 대한 말이 내게 들리니 곧 너희 가운데 분쟁이 있다는 것이라. 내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너희가 각각 이르되 나는 바울에게, 나는 아볼로에게, 나는 게바에게, 나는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한다는 것이니 그리스도께서 어찌 나뉘었느냐? 바울이 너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혔으며 바울의 이름으로 너희가 세례를 받았느냐? 나는 그리스보와 가이오 외에는 너희 중 아무에게도 내가 세례를 베풀지 아니한 것을 감사하노니 이는 아무도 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다 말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내가 또한 스데바나 집 사람에게 세례를 베풀었고 그 외에는 다른 누구에게 세례를 베풀었는지 알지 못하노라. 그리스도께서 나를 보내심은 세례를 베풀게 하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복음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말의 지혜로 하지 아니함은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안녕하십니까, 대사신앙가족 여러분. 부활의 기쁜 소식 안에서 부활 첫 주간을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 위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축복이 가정과 삶 속에 가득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사월 이십일 수요 가정예배 말씀 묵상 본문은 고린도전서 일 장 일 절로 십칠 절의 말씀을 통해서 온전히 합하라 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교회의 위기는 곧 복음의 위기를 가져옵니다. 교회가 직면하게 되는 문제 가운데 심각하게 다가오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분열인데요. 작은 일이 단초가 되어 시작된 분열은 결국 복음의 능력을 잃어버리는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서신을 보내며 이 같은 우려와 당부를 전하고 있습니다. 본문 십 절인데요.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모두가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바울은 인사를 전하며 곧이어 고린도 교회 안에 내재된 신앙적 위기에 관해 언급을 합니다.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 즉 분열하지 말고 화합하라는 것입니다. 분쟁은 복음의 전파를 가로막고 결국엔 교회를 파괴하는 가장 무서운 요소요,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무서운 죄악임을 우리는 결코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래서 악한 영의 궤계 가운데에는 바로 사람들, 즉 교인들의 마음을 흔들고 분열시키는 것에 있습니다. 그러면 곧이어 분쟁이 일어나고 서로 싸움을 하게 되고 공동체는 결국에는 몰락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랬습니다. 바로 고린도 교회가 이와 같은 문제를 안고 있었던 것이죠. 사도 바울은 이것을 잘 알았습니다. 본문 십일 절 말씀인데요. 내 형제들아, 글로에의 지편에 너희에 대한 말이 내게 들리니 곧 너희 가운데 분쟁이 있다는 것이라. 그렇습니다. 바울 사도조차도 잘 알고 있었던 문제입니다. 그래서 고린도 교회의 이 분열의 문제는, 이 분쟁은 걷잡을 수 없이 확산이 되었습니다. 자, 그 내용이 언급이 되어 있는데요. 본문 십이 절입니다. 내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너희가 각각 이르되 나는 바울에게, 나는 아볼로에게, 나는 게바에게, 나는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한다는 것이니. 아, 이 고린도 교회의 분열은 사람에게 있었던 거죠. 교인들이 나누어진 거예요. 나는 바울파다, 나는 아볼로파다, 나는 게바, 베드로파다, 아니야, 나는 그리스도파다 라고 하면서 자신의 주관에 따라서 호불호를 내세우며 사람이 사람을 판단하는 잘못을 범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분열이라는 게 무엇이죠? 네, 분열은 곧 우열을 나누는 겁니다.
우가 있으면 열이 있습니다. 분열은 이와 같이 나누는 것이고 달리 보는 것이고 차별하는 것이 분열이죠. 자기가 지도하는, 자기가 지지하는 지도자가 더 나으며 그분을 따르는 자기들이 더 우월하다는 생각에 사로잡히는 것, 이게 우열이지요. 내가 다른 사람보다 더 낫다는 교만이기도 하고 다른 사람이 나보다 더 못하다는 편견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이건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내가 다른 사람보다 더 낫다라는 교만, 다른 사람이 나보다 더 못하다는 편견, 이것이 교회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대사의 신앙가족 여러분, 다르다는 것은 틀린 것이 아닙니다. 고린도 교회가 무엇이 틀렸나요? 그렇습니다. 바로 자랑의 대상입니다. 교인들 중 어떤 사람들은 바울을 자랑하고 어떤 이들은 아볼로를 자랑하고 어떤 이는 베드로를 자랑합니다. 그리고 또 어떤 이들은 아예 이들은 다 무시하고 그리스도를 자랑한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며 다른 사람들은 아예 안중에도 없는 것이었죠. 일체 다른 이들의 생각이나 말은 들으려고도 안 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평행선을 달리다가 교회 안에서 분쟁이 발생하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이것을 우려하고 걱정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다시 한번 분명히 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의 자랑은 예수 그리스도시라는 겁니다. 또 하나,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교회는 한 지체로서 서로가 서로를 이해하고 용납하며 사랑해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존중하십시오. 존경하십시오. 존귀히 여겨주십시오. 목회자는 성도들을, 성도들은 목회자를, 성도들과 성도들은 서로가 말입니다. 존귀히 여기고 존중하고 또 존경할 수 있는 이와 같은 신앙의 풍토를 갖는 교회야말로 오늘 고린도 교회의 문제를 극복한 바울이 염려하고 걱정했던 그와 같은 교회를 벗어나는 참으로 바람직하고 합당한 교회의 모습이라 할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바울이냐, 아볼로냐, 베드로냐? 아닙니다. 구원을 주시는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합하고 예수 그리스도로 섬기고 예수 그리스도로 하나 되는 여기에 함께한 모든 분들, 마음을 같이하고 뜻을 같이하고 또 함께 한 자리에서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교제하고 섬기는 교회야말로 오늘 일치야말로 절대로 깨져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사람이 앞서는 것 아닙니다. 그러나 사람을 쓰시고 세우시는 이가 주님이시며 우리를 하나로 묶으시는 이가 주님이십니다. 그래서 같은 마음을 품고 같은 말을 하는 것은 중요하지요. 주님도 하나요, 성경도 하나며 세례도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은 특히 세례를 본문 십육 절, 십삼 절에서 십육 절까지에 이렇게 강조하며 결론을 맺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나를 보내심은 세례를 베풀게 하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복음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말의 지혜로 하지 아니함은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이제 부활의 영광에 함께하는 우리 모든 대사신앙가족들에게 결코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헛되지 않도록, 복음의 위기가 되지 않도록, 교회 본연의 일치 공동체의 아름다움이 사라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 온전히 합하라라는 말씀을 가슴에 품고 이제 포스트 코로나, 코로나 이전에 우리의 신앙과 믿음으로 다시 세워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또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오늘 말씀 속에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교회가 무엇인가? 교회는 그리스도로 세워지고 그리스도로 함께하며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것이니 세워진 지체들이 서로가 서로를 존귀히 여기고 존중하며 또한 존경하는 사랑과 은혜의 풍토들을 세워가게 하시되 오늘 우리 대사교회가 이와 같은 신앙과 믿음의 공동체로 아름답게 세워지게 하옵시고 부활 이후의 신앙과 믿음의 공동체로 더욱더 굳건히 세워지되 이제 코로나 방역 이후로 다시금 회복되고 세워지는 일에 우리 모두가 함께 마음을 합하고 뜻을 세워가는 신앙가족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온전히 합하라. 오늘 이 말씀처럼 세워지는 우리 교회이기를 소원하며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